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N-AIR 쿡방 시작하겠습니다.
오. 기름을 둘러줘요.
기름 되게 많이 붙던데.
기름을 둘러요. 엄마나! 엄마나 저기요 저기요! 아! 너무 많아요. 계란은 몇 개 하나요? 하나다 하나야?
네.
아, 네.
오케이.
<laughs> 우리
계란을 준비합니다. 계란 계란.
계란.
기름을 달궈줘야 돼요.
또띠아 뜯어주세요.
네. 제가 이거 뭐지? 버터 할게요. 마가린 할게요.
네. 불이 너무 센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중불이었던가.
아, 주걱이 필요합니다. 들고 올게.
아, 가위도 버터 일단
됐다.
버터 많이 해주세요.
네.
아, 버터에 식용유가 증발하고 있어.
빨리 빨리.
칼로 잘라버릴게요.
얼른 해야 해.
물 많을수록 좋지 않을까요?
이거 반 자를까 이거?
응. 비지가 될 거야. 좋아요.
버터.
맞다.
오!
비주얼 체크 해줘야 되는데. 야, 나 무서워.
이거
버터를 중간에 두고 그 안에다, 그 위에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무섭네요.
아, 그 다음 계란을 풀어요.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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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계란을 풀어요.
계란 여기요.
네.
얼른 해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숟가락으로 풀어요.
숟가락으로.
계란을 풀어요. 오, 오, 오.
엄마, 엄마, 엄마.
<laughs> 버터 탕이 됐는데요?
<laughs> 두꺼워요.
네.
너무 두꺼워요.
얇게 손 조심해서 해주세요.
두꺼운 건 먹어버릴게요.
응, 조심해서 넣어요.
응. 바나나 탕인데?
이 정도만 넣을까요?
네, 하나만 더 넣을게요. 나머지 넣어주세요.
네.
이거 접어요?
네, 근데 안 접히는데.
요래 접어.
네모 봐봐요.
그냥 접을게요. 잘 모르겠고.
네.
아, 무서워요. 잠시만. 잠깐만.
첫 번째는 실패할 수 있어요.
저희가 먹어보면 돼요.
<laughs> 잠깐만.
이거는 시험.
첫 음으로 만든 지옥의 로띠를.
따라따라. 야, 영광인 줄 알아. 너 첫 번째 시식자야.
와.
드셔보세요.
와.
조심해. 어때?
맛있다.
로띠 같아?
음.
오, 대박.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 무석쌤.
어?
아니요, 안 뜨거워요.
뭔데?
안 뜨거워요.
라오스에서
아니, 무석쌤 로띠 아니 한 번도 안 드셔봐서 모른다.
아, 맞다.
라오스 안 가봤어요.
내가 먹어봐야 한다. 나 8번 갔다 왔다. 우리 학교에서 내가 제일 많이 갔다 왔다.
맛있는데요?
교쌤이랑.
맛있죠?
맛있나요?
맛있습니다.
내가 먹어봐야 평가가 된다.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오.
나는 최근에 먹어봐서.
안 그래도 예약해줬더만. 진짜 카메라 켜줄게. 똑같다.
너무 맛있는데?
좋다.
괜찮나요?
응.
맛있다.
다행이다.
응.
미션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로띠 인터뷰.
우리 알지? 그 로띠. 그지?
네, 알죠.
엄청난 로띠.
<laughs> 아이고.
올해 로띠 가장 맛있었는데. 음. 음.
어?
와! 지옥에서
약간 돈가스 같다.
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맛 난다.
네, 바나나.
로띠가 맛있는 건가요? 여러분들이 요리를 잘한 건가요?
둘 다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요?
아, 라오스에서 먹은 거랑 똑같아, 맛이?
비슷하다고.
성공!
진짜 로띠를 안에 뭐 넣었어요?
바나나랑
계란이 있어요.
이게 이름 뭐예요, 그러면은?
바나나 에그 로띠.
야.
라오스에서랑 맛이 비슷한가요?
라오스는 좀 너무 달았다면 이건 덜 다네. 맛있다.
맛있죠?
덜 달았고 맛있네.
이번에도 성공!
응, 이거 맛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드세요.
오,
<laughs> 어때?
Good, good job.
라오스 로띠랑 얼마나 비슷해? 몇 퍼센트?
싱크로율 100%.
맛있지? 로띠랑 얼마나 비슷한가요?
싱크로율 100%.
라오스 로띠랑 얼마나 비슷한가요?
싱크로율 58,000%.
맛있나요?
고몽 아니야, 고몽?
맛있군요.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요만큼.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어, 진짜?
어우, 자상해.
Thank you. 우리가 원래 이래.
맛있는데? 얼굴 안 나오는 거 맞지?
<laughs>
먹어도 되는 거 같지?
응. 싱크로율 몇 퍼센트인가요?
60.
맛있나요?
네.
팔아도 될 것 같아?
아니요.
싱크로율 몇 퍼센트?
35, 35, 35!
몇 퍼센트인가요?
50?
50? 아, 짜다 짜. 안녕히 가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완성인가?
왜 웃는데?
재밌네.
싱크로율 몇 퍼센트인가요?
100%.
가게 차려도 될 것 같나요? 오.
거기보다 맛있는 것 같긴 해.
아, 여기가 라오스? 와.
<laughs> 라오스 지역 중에서 어디서 먹었던 로띠가 가장 맛있었나요?
방비엥이요.
방비엥.
전 한 번 먹었는데 그게 되게 맛이 없어서 이게 훨씬 맛있네요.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조금,
당뇨병 쇼크를 가는 비주얼인데. 역시 스윗 차면.
왜 이렇게 좋아해?
영상 찍으니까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
라오스 맛이랑 비슷한가요?
어? 야, 근데 이거 괜찮은데?
비슷하네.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봉이보다 맛있다.
라오스 거랑 얼마나 비슷해? 몇 퍼센트?
한 40.
몇 퍼센트?
네, 내가 생각한 구현율은 한 20%?
넌 70?
난 70.
너는 탈락이다.
ON-AIR 최고.
팔아도 될 것 같나요?
네, 팔아도 될 맛인데요. 진짜 맛있는데 이거 한 1,000원 주고 팔면 많이 팔리겠다.
네.
원래
한번 먹어볼게요. 아. 어떤가요?
라오스 가고 싶어.
라오스랑 맛이 비슷한가요?
똑같은데?
100%인가요?
95%?
어떤가요?
아, 가고 싶어.
고나 어때? 맛있어?
왜 나 눈물 나지?
몇 퍼센트 비슷해? 맛이?
100%.
와, 감동적이야. 이제 가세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달큰하게 맛있습니다.
라오스랑 맛이 비슷해? 로띠랑? 몇 퍼센트 비슷한가요?
100%.
100%.
와, 태원이는 몇 퍼센트 비슷해?
그래도 한 70%는 비슷해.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거 진짜 코코넛 풀빵 그것보다 더 뜨겁네.
라오스 로띠랑 맛이 어떤가요? 싱크로율 몇 퍼센트인가요?
99.9%요. 너무 맛있는데 뜨거워요. 진짜 너무 뜨거워요.
라오스 어느 지역에서 먹었던 로띠가 가장 맛있었나요? 여기요?
저 방비엥에서 먹었던 로띠요? 방비엥에서 로띠 했었나?
네, 맛 없었어요.
아, 맞다. 오늘의 요리는 very 성공적이었습니다.
네.
어떠셨는지요? 만드셨을 때 소감이.
저는 재밌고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요, 제가 너무 잘 만들어서 당연하게 <laughs> 생각을 했고요. 너무 맛있고 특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
안녕.